간단한 앵무새 정보. 앵무새는 사람들에게 친숙한 애완동물 중 하나입니다. 이 작은 조류는 아름다운 깃털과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 앵무새는 지능적인 동물로 알려져 있으며 말을 따라하거나 소리를 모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따라서 앵무새는 말을 가르칠 수 있고 가족들과 소통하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앵무새의 생태적 특징은 다양합니다. 일부 앵무새는 열대 지방에 서식하며 몇몇은 사막이나 산악지대에서 발견되기도 합니다. 이들은 주로 과일, 야채, 씨앗 등을 먹고 살아갑니다. 그러나 앵무새의 종류에 따라 다양한 음식을 섭취할 수 있는데 일부 앵무새는 고기를 먹기도 합니다. 앵무새를 기르려는 사람들은 일정한 관리와 주의가 필요합니다. 앵무새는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주인과의 상호작용이 필수적입니다. 또한 즐겁게 놀아줄 수 있는 환경과 다양한 장난감들을 제공해야 합니다. 앵무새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이요법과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필요합니다. 어린이들에게 있어 앵무새는 좋은 반려동물이 될 수 있습니다. 앵무새는 높은 지능과 호기심으로 인해 학습 능력이 뛰어납니다.